면서도 이게 짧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어, 그래서 그게 문제야. 나 이급 쓸 때도 그게 불편해.
에이.
아, 완벌사 쨘다, 씨발.
뚜껑 스톱. 개잘 쏘네. 피 육십 뚜껑.
얘, 삼거리 쪽으로 갔다.
음. 덕샷. <laughs>
아, 존나 소름 돋네.
오박디잖아, 오박디.
이 층으로 갈게요. 자리아님.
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자.
왜 자꾸 불리한 다 올라.
태, 태생이, 태생이 덕샷이야, 씨발. 이 새끼 태어났을 때도 앉아있었을 거야, 분명. <laughs>
쏘다. 쏘다. 완,
와, 뚜껑 피 삼십일. 어, 진짜 잘 쏜다.
완전,
랍스는 다른가?
자리야 뽕 줄게요.
야, 라플라나 피 삼십, 라플라나 피 삼십. 어?
뒤 보이는 거 없었어. 맞춰.
야, 라플 피 삼십.
뒤 조심.
겐지를 못 잡아, 왜. 겐지 존나게 존나.
사이 안 보여. 하나 있었네.
저 쓰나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애기야, 얘 화면에서 방금 저기 초록색깔 뭐, 봐, 보였어. 존나 핵쓰네. 음, 장난 아니게 쓰네.
무기치랑 사과문 하나만 쓰면 되니까. 저는 안 보여. 맞춰봐.
아, 조카 폭에 뒤지네. 방아.
시각 다운. 너 그냥 정면 쳐봐. 뒤 한 번만 볼게.
뒤치 왔다. 뒤치 왔었거든. 저 쓰난가?
쭉 사과문.
아, 오늘 게임이야. 어, 방.
아, 빼고.
나는 근데
미션 실패.
탑이 없어.
블루팀 승리.
야, 나 센질러 해야겠다, 한번.
저도 망고네.
야, 실각, 한, 올려줄 테니까 한 명만 실각, 실각만 째.
어, 내가 짤게, 내가 짤게.
잘 째라.
야, 완전 붙으면 싫어.
야, 너 이거
클리어 됐어?
하나 다운. 클럽. 어, 이 박스 뭐야? 폭 빠졌다, 하나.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큰 문.
와, 존나 아프다, 쟤.
사이에 하나 갔다.
인생은 공부가
아.
미션 실패.
아,
블루팀 승리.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아, 오늘, 오늘 오픈이 실패인데, 이렇게 되면.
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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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만 못 봤어요, 자리야.
완전 붙임에다가 정면 둘.
아, 라플.
하나 안 보여, 하나 안 보여. 야, 삼거리, 나 반샷. 나 반샷, 피해. 어.
아.
미션 성공.
겐지, 겐지.
레드팀 승리.
겐지 짰어요. 콩에 겐지, 또, 또.
마차위. 하나 빠졌어, 하나. 안 보여. 그러면. 스나타. 얘 라플이야, 라플이야.
와, 피 육십. 와, 쟤 존나 잘 쏜다, 쟤.
어딘데?
방, 앞 붙나? 뭐야? 어, 존나 아프네. 어, 안 된다. 야, 얘 빠진 거 몰라. 어, 쟤 빠진 거 몰라. 응?
올 것 같은데?
부럽당.
이걸, 아, 이걸 안 온다고?
오, 얘 보트 잘한다. 한 발도 안 쐈는데? 이 새끼, 이 새끼 반지 끼고 있어. 왼손 약지에. 부숴버려야 돼, 이거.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그건 근데 인정해.
있어?
실각에 완배 붙임, 완배 붙임. 완배 들어갔다? 마차디.
아, 존나 아다리.
뒤조심.
지랄. 개고임.
아, 씨발. 어?
아, 진짜. 아, 근데 걔가 진짜 잘 쏜다. 아.
어, 쟤 아파, 쟤 아파.
어, 랍싸움 절대 못 이기겠는데?
우리 다 삼, 뭐야, 삼순하라서.
응. 한 번 더 째봐. 째봐, 째봐. 째봐. 째고 있지?
오빡에다가 마차디.
아, 좋다.
완배 들어갔다, 완배 들어갔다. 뒤져줘, 지호야.
한 대. 순한데. 베이스 받았다. 다음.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학원 몇 시까지인데?
한 시 출발해야 돼? 가지마. 야, 주말에 학원 가는 거는, 어? 존나.
꼭 까줄게. 어.
야, 두 대.
아, 망건. 야, 뭐야, 방 하나 더 있어, 방 하나 더 있어, 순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괜찮으세요? 야, 나, 니가 들어갈 줄 몰랐네.
나 요새 좀 저돌적이야. 전화 하나? 외박이. 하나 개구 아래 갔다.
강?
아, 우리 개구. 우리 개구 나가?
나 피일이야.
지하 라인, 지하.
와, 존나 아프다, 진짜.
라인 개피, 라인, 라인.
아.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니, 근데, 어, 라프리, 씨발, 너무 아파.
아, 존나 아프다.
야, 쟤, 저거. 아니.
아무도 땡겨줄 사람?
야, 못 이긴다, 저거.
그치. 방 나온 거 몰라.
지랄, 진짜.
벤치 계속 이 층에서 일부러 포기하고 하니까.
전면셋, 전면셋, 전면셋.
응, 받았나? 야, 이 씨발.
센터에 월박둘. 맞아갔네, 이거. 어.
미션 실패.
나 전면 센 한번 뛸란다.
레드팀 승리.
센 한번. 야, 나 표를 못, 못 잡겠거든, 일단. 그리고 지금 스나들기에는 내가 한, 해상도를 바꿨단 말이야. 그래서.
열박지. 방 나온 거 몰라.
야, 스나필. 구찌 스나필.
야, 부팅된다.
야, 살 몰라. 살 사운드 나왔는데, 방금?
아, 이 새끼.
와, 자리야, 자리야. 또, 와.
아, 피 육십삼.
중킬 잡아.
어, 족같다, 근데.
어쩔 수가 없다.
얘 그대로 사이냐?
응. 살 간 적 없을걸, 얘. 정말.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 라플 존나. 아, 저 새끼, 짜, 저 새끼 한 번 따보고 싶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어, 저 새끼 한 번 따보고 싶다. 야, 니 방폭 대겨봐, 여달아.
아, 오케이, 오케이.
니 까?
맞다.
까?
스나 하나 더. 아, 맞췄던 뭐야? 야, 한번 하자. 저거 상관없어. 아, 방 아까 왼쪽. 나이스. 같이 가. 왼쪽, 왼쪽, 방 왼쪽.
왼쪽.
죽으면 안 돼.
존나 아프다니까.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일라만 더 까자.
응. 카톡 보지 마! 얘 여자친구가 카톡 해, 씨발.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잡아가야 돼, 이 새끼. 얘 방금, 얘 방금 주먹 꽉 찼거든?
부팅이야. 열 바퀴.
스나한대랑, 야, 방폭, 방폭, 방폭.
기다려.
아예, 아예 안 맞아, 이제.
왼쪽. 정면. 개도 아래. 다운.
요구하래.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그럼 너 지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지호야?